안녕하세요. 장윤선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1월 12일에 보도된 금융위원회의 보도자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30일부터 특례 보금자리론 신청을 접수합니다. 금리 상승기 4%대 고정금리 모기지론 공급으로 주거 안정망을 확충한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 보시겠습니다. 2023년 1월 30일 월요일부터요. 기존의 보금자리론의 일반형 안심전환대출, 적격대출을 통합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합니다. 대상 주택가격이 9억 원 이하인 차주가 소득 제한 없이 최대 5억 원까지 LTV, DTI 한도 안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DSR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시중 주담대보다 낮은 금리를 1월 말부터 적용하되 시장 금리 상황, 주금공 가용재원 등을 감안하여 필요시 조정할 예정입니다. 주택가격 6억 이하 and 부부 합산소득 1억 이하면 4.65에서 4.95%, 주택가격 6억 초과 또는 소득 1억 초과면 4.75에서 5.05%, 차주 특성별로 최대 90 basis point 우대 차감이 가능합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 보실게요. 시장금리 상승이 점차 대출금리로 반영되면서 서민 실수요자 이자 부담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기 서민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돕고 대출금리 변동위험 경감 등 가계부채 질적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고정금리, 정책 모기지 역할 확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의 주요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자, 지원 대상입니다. 주택가격 9억 원 이하 주택이 대상이고요. KB, 국민은행 시세가 이제 우선적으로 보게 되고요. 한국부동산원 시세, 그다음에 주택공시가격, 감정평가액 순으로 적용이 됩니다. 소득은 기존 보금자리론과 달리 소득 제한이 없어요. 다만 우대금리 적용 등을 위해서는 본인, 배우자 소득자료 증빙이 필요합니다. 자금 용도는 주택 구입 용도, 상환 용도, 기존 대출 상환, 보존 용도, 임차 보증금 반환 총 3가지 용도로 구분됩니다. 주택수는 무주택자 구입 용도요. 그리고 1주택자 상환, 보존 용도, 그런 1주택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체취득을 위한 일시적 2주택자의 경우 기존 주택을 2년 이내에 처분하는 것을 조건으로 취급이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 보시겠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5억 원 이내에서 대출을 받으실 수 있고요. LTV는 최대 70% 내에서만 취급됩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80%예요. 비아파트, 연립이나 다세대, 단독주택은 5%, 규제지역은 10% 추가 차감 가능하고요. 단, 실수요자 요건, 주택가격 8억 원, 소득 9천만 원, 무주택자 해당 시 규제지역 차감 적용을 배제합니다. 차주와 배우자가 과거에 주택을 보유한 사실이 없는 경우에요.
DTI는 최대 60% 내에서만 대출이 취급됩니다. 단 DSR은 적용하지 않고요. 규제 적용 후 10%포인트 차감하고 단 실수요자 요건 해당 시 차감 적용을 배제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 LTV, DTI 적용한 표 보시면 대강 이제 아실 수 있죠? 단 생애 최초 주택급제의 경우 지역별, 주택 유형별 구분 없이 LTV 80%, DTI 60%를 일괄 적용합니다. 만기는요. 10년, 15년, 20년, 30년, 40년, 50년, 6가지 만기가 존재합니다. 만기 40년, 만 39세 이하 또는 신혼부부요. 혼인 7년 이내, 만기 50년은 만 33세 이하 또는 신혼부부에 해당합니다. 금리는요. 대출 기본금리는 우대형과 일반형으로 나뉘며 최대 90 basis point 내에서 금리 우대를 별도로 적용합니다. 매월 시장금리, 재원사항 등 제반 사항을 감안하여 대출 기본금리 조정합니다. 주택가격 6억 이하, 그리고 and죠. 부부 합산소득 1억 이하인 차주의 경우 지금 이 우대형이 적용된다는 얘기예요. 특례보금자리론 기본금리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10년, 15년, 20년, 30년, 40년, 50년에 따라서 우대형, 일반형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금리 달라지는지 표 나오죠. 우대금리, 저소득 청년 우대금리를 신설하였으며 차주 특성에 따라 최대 90 basis point까지 금리 우대가 가능합니다. 만 39세 이하, and 주택가격 6억 원 이하, and 부부 합산소득 6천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겁니다. 우대금리, 여기 어떻게 되는지 표시돼 있죠? 쭉 보시면 되고요. 우대금리 적용 시에는 3.75에서 4.05%까지 대출금리가 인하될 수 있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우대금리 적용한 표를 이렇게 보시면 대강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중도 상환 수수료는요. 기존 주담대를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는 경우뿐 아니라 추후 특례 보금자리론을 중도 상환하는 경우에도 면제될 예정입니다. 기존 주담대에 대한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를 위해서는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모바일 앱을 통해 특례보금자리론 승인 내역 확인서를 발급하여 기존 대출금융기관에 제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원 규모 보실게요. 특례 보금자리론은 1년간 공급 규모는 39.6조 원, 39.6조 원 이렇게 해당하고요. 2023년 주공급 공급 목표는 44조 원인데요. 특례 보금자리론과 디딤돌 대출을 이제 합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40조 원이 채 안 되는 거잖아요. 신청 방법 등 차주 유의사항 보시겠습니다. 기존 보금자리론과 동일하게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및 스마트 주택금융 앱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차주의 유의사항 보실게요. 대출금액, 대출 가능 금액은 LTV 적용 금액과 대출 한도 중 적은 금액이 적용되는 점을 고려하여 자금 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1주택 유지하셔야 되고요. 대출 기간 동안 1주택 유지 조건이 엄격히 적용되기 때문에 추가 주택 구입으로 2주택 이상을 보유할 계획이 있는 경우에는 주택보금자리론 이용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 주택 취득 여부를 정기적 매 1년 점검하고요. 추가 주택 취득자가 처분기한 6개월 내에 처분하지 않는 경우에 기한이익 상실 처리 및 3년간 보금자리론 이용이 제한됩니다. 담당 부서랑 책임자분, 담당자분 나오죠. 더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 여기 담당자분들하고 책임자분들하고 직접 통화 연결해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요 질의 및 답변사항 보겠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은 어떤 정책금융 상품인지요? 특례 보금자리론은 금리 상승기에 서민, 주택 실수요층이 이자 상승 불안 없이 다양한 용도의 저금리 자금을 이용하도록 지원하는 정책금융 상품입니다. 시중 주택담보대출 금리보다 낮은 고정금리 대출을 장기간 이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시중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 대비 평균 약 0.4에서 0.9%포인트 낮은 금리의 대출을 최장 50년간 고정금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4대 시중은행 주담대의 평균 금리 범위 보실게요. 5.04에서 5.54%대인데 특례보금자리론 예상 평균 금리는요, 이제 4%대죠. 내 집 마련, 기존 대출 상환, 전세금 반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특정 목적으로 활용이 제한되었던 기존 우대 상품과 달리 자금 용도 제한 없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서민, 실수요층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제공하고요. 가계부채의 질적 구조를 개선하고 전세 세입자의 원활한 이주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경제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계층 등을 보다 두텁게 지원합니다. 저소득 청년 금리 우대를 추가했고요. 신혼부부, 한부모 장애인 가구 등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계층에 대해 0.2에서 0.4%포인트 추가적인 금리 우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는 여타 정책 모기지 상품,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등은 특례보금자리론 출시 이후에도 계속 지원되는지요? 특례보금자리론이 기존 정책 모기지의 지원 대상을 포괄하여 장기 저금리로 자금을 공급하는 만큼 특례보금자리론 신청이 개시되는 1월 30일 이후에는요, 기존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의 신청 접수는 받지 않습니다. 기간은 1년간 한시적이고요. 자, 정책 모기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보금자리론 적격대출하고 특례 보금자리론의 차이점 잘 나와 있죠? 여기 특히 특례 보금자리론 이거 빨간색 표시한 거 박스 한번 잘 보시고요. 특례 보금자리론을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이유는 뭔지요? 특례 보금자리론은 금리 상승기, 서민, 실수요층의 금리 불안 해소 등을 위해 장기간 저금리 등 높은 혜택을 적용하는 우대 지원 프로그램인 만큼 우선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향후 시중금리, 자금 상황, 가계부채 추이, 서민, 실수요층, 주거안정 상황 등을 보아가며 운영기간 연장 여부 등을 검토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신청부터 실제 대출 실행까지 얼마나 소요되는지요? 대출 한도 심사 등 필요 절차를 거쳐 대출 신청일로부터 30일 이후 대출 실행이 가능합니다. 신청 접수 가능일 1월 30일부터 한 달 이내에 자금이 필요한 경우에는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할 수 있는지요? 예를 들어서 2월 중에 주택 매매 계약에 잔금을 입금해야 하는 차주 같은 경우요. 대출 실행은 신청일부터 30일 이후 가능하므로 신청 접수 가능일부터 한 달 이내 자금이 필요한 경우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은 어렵습니다. 동기간 내 자금이 필요한 이용자는 1월 30일 전에 기존 정책 모기지를 신청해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주택을 구입하면서 디딤돌 대출과 특례 보금자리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지요? 두 상품의 지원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엔 함께 이용이 가능합니다. 디딤돌 대출 지원 요건은요, 주택가격이 5억 원 이하, 부부 합산 연소득 6천만 원 이하인 경우 등입니다. 상대적으로 대출금리가 낮고 지원 한도가 낮은 디딤돌 대출부터 그 한도까지 대출이 이루어지고요. 디딤돌 대출 한도가 부족한 경우에는 특례 보금자리론을 나머지 필요한 금액만큼 신청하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격요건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주택요건, 주택가격 판단 기준은 무엇인지요? 시세가 있는 아파트는 먼저 첫 번째 KB 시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한국부동산원 시세, 세 번째가 주택 공시가격, 네 번째가 감정평가의 이 순서로 적용이 됩니다. 시세 및 공시가격이 없는 신축 아파트는요, 분양가액을 적용하되 분양가액 적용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는 감정평가액을 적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분양가액 적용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로서는 규제지역이거나 분양계약서 또는 입주자 모집 공고문상 300세대 미만 또는 대출 실행일이 임시사용 승인일로부터 6개월을 초과한 경우, 이런 경우들이에요. 그리고 감정평가액은요, 주금공과 협약을 체결한 감정평가업자의 감정평가서만 인정합니다. 선순위 디딤돌 대출이 있는 경우 허그와 협약을 체결한 감정평가자의 감정평가서만 인정합니다. 자, 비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은요, 첫 번째로 주택 공시가격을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감정평가액 순으로 적용이 됩니다. 차주가 원할 경우에는요, 감정평가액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택 공시가격으로는 대출 한도가 부족한 경우가 있겠죠. 오피스텔, 생활 숙박시설 등도 이용이 가능한지요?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기숙사, 노인복지시설 등 주택법상 주택이 아닌 준주택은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본권 담보주택 외에 분양권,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이용이 가능한지요? 분양권, 조합원 입주권도 보유주택수에 포함되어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나 구입 용도에 한하여 2년 이내 처분하는 조건으로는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출 실행 후 추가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지요? 특례보금자리론 대출 실행 이후에는 추가 주택 취득이 금지됩니다. 추가 주택을 취득한 경우 확인일로부터 6개월 이내 추가로 취득한 주택을 처분하거나 대출을 상환해야 하고요. 해당 기간 내 처분하지 않는 경우에는 기한이익 상실 처리가 되고 3년간 보금자리론 이용이 불가능해집니다. 유의하셔야겠죠? 반드시 부부 모두 소득 증빙을 해야 하는지요? 차주 본인의 소득 증빙만으로도 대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배우자 소득을 합산해 충분한 대출 한도를 지원받거나 부부 합산소득 정보가 요구되는 우대금리 적용 등 혜택을 받고자 하는 차주는 부부 모두의 소득 증빙이 필요합니다. 폐업 또는 실직, 실직, 휴직 중인 경우에도 이용이 가능한지요? 건강보험료 또는 국민연금 납부 내역으로 소득을 추정하여 대출 심사가 가능하고요. 휴직 직전에 연간 소득으로 심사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또는 신용회복 중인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한지요? 본인의 경우에는 개인회생, 파산면책 및 신용회복 지원 등 신용정보가 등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배우자의 경우에는 충분한 대출 한도를 지원받거나 부부 합산소득 정보가 요구되는 우대금리 적용 등 혜택을 받고자 배우자 소득증빙 필요시 배우자가 신용정보 등록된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배우자가 받은 기존 대출도 특례보금자리론으로 상환할 수 있는지요? 차주와 배우자가 법적인 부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배우자가 받은 기존 대출도 특례보금자리론으로 상환이 가능합니다. 외국인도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한지요? 특례보금자리론은 원칙적으로 대한민국 국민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내에 주민등록을 한 재외국민과 국내 거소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의 경우 이용이 가능합니다. 배우자의 국적은 무관합니다. 자, 재외국민이란 주민등록법 제10조의 2에 따라 국내에 주민등록을 한 재외국민을 말합니다. 국내 거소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는요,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제7조에 따라 국내 거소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를 말합니다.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는 어떤 혜택이 있는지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주택구입을 위해 충분한 자금을 활용할 수 있도록 대출 한도 규제 LTV를 완화하여 적용합니다. 자, 일반은 70% 혹은 60%인데 생애 최초 구입자는 80%까지. 좋죠? 그리고 매월 기본금리 조정 등으로 대출 신청 시점과 실행 시점의 금리가 다를 경우 어떤 금리가 적용되는지요? 대출 신청 시점과 실행 시점의 대출 기본금리 중 더 낮은 금리를 적용합니다. 우대금리는요, 대출 신청일, 단 주택가격은 대출 승인이고요. 대출 신청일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대출 실행 이후 주택가격이 하락하여 우대금리 요건을 만족하는 경우 우대금리 적용이 가능한지요? 실행 시에는 주택가격이 6억 5천이었는데 이후 6억 원 이하로 하락할 경우에요. 주택가격 적용 판단 시점은 대출 승인일을 적용합니다. 따라서 대출 실행 이후 주택가격이 6억 이하로 하락하여 우대금리 요건에 해당하더라도요, 우대금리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거치기간 설정 및 만기 일시상환이 가능한지요? 특례보금자리론은 거치기간이 없는 분할 상환 상품으로 거치기간 설정 및 만기 일시상환은 불가능합니다. 채증식 상환 방식을 이용할 수 있는지요? 채증식 상환 방식이라는 건 저연령 차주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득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가능성을 반영해서 채증식 상환을 허용하는 겁니다. 초기에는 낮은 금액을 상환하고 매월 상환 금액이 증가하는 상환 방식이에요. 만 40세 미만인 차주는 채증식 상환 방식 이용이 가능하나 50년 만기 대출 시에는 채증식 상환 방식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자, 긴 만기 동안 은퇴 등으로 소득이 감소할 가능성을 감안해서 채증식 상환을 배제하는 거예요. 정책 모기지 상품도 대환이 가능한지요? 기존 대출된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등 모든 정책 모기지 상품에 대하여 상환용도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대출 잔액 이상으로 대환금액을 신청할 수 있는지요? 상환용도 특례보금자리론은 기존 주택담보대출 잔액 이상 대출할 수 없습니다. 기존 주담대 잔액, 그리고 LTV 70%, DTI 60%, 최대한도 5억 원 중 가장 작은 금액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대환 용도로 상환한 경우 중도 상환 수수료가 부과되는지요? 특례 보금자리론이 대환 용도로 원활히 활용될 수 있도록 기존 대출 상환에 따른 중도 상환 수수료는 모두 면제됩니다. 디딤돌 대출은 제외되고요. 아울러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하는 도중 시중금리가 하락하여 특례 보금자리론을 타 대출로 대환하려는 경우에는 중도 상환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자, 이와 같이 특례 보금자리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보도자료 나왔으니까 1월 30일부터 대출 신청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한 드린 대로 자, 여기 담당부서 나오고 책임자분하고 담당자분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 전화해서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